다음은 아홉 번째 질문을 하겠습니다. 광역 화장장 건립에 관한 질문입니다. 초고령화 시대에 따른 장례 문화 변화로 수요가 늘어날 뿐만 아니라 슬픔을 당한 상주와 가족들에게 장례복지 차원에서 인근의 차 자치단체와 연계한 화장장 건립에 대하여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 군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좋은 질문 해주셨습니다. 에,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마는 어, 광역 화장장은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. 에, 장례 문화의 변화에 따라서 화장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또 십삼 년도 전국 화장률이 칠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. 그리고 지난해 우리 군의 화장률은 사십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. 그래서 지난해부터 잘 아시다시피 영동하고 김천하고 하는 삼도봉 행복생활권을 중심으로도 예, 광역 화장장장에 대해서 논의가 있었습니다. 그러나 아직 답보 상태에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것은 잘 아시겠지만은 김천에 기존에 있습니다. 있는데 에, 행복생활권으로 우리 삼 개 시군이 에, 그쪽에 기이 있기 때문에 그놈을 활성화시키는 방안이 대두가 됐던 겁니다. 에, 그래서 어, 삼 개 시군이 하는데 기존에 거기서 했었으니까 어, 진행을 하도록 하는 그런, 어, 아마 서로 간의 의견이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진행을 했는데 어, 잘 아시다시피 님비 현상이 많지 않습니까? 지금 하고 있는 것을 광역화하는 문제도 소리가 나는 겁니다. 말하자면은. 어, 의원님 잘 아시겠지만은, 음, 그 전체적인 조사는 아닙니다만은 우리 국민들 중에도 우리 무주군에 꼭 필요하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. 또 저 개인적으로는 찬반을 떠나서 그런 걸 유치함으로 해서 그 파급되는, 어, 부서의, 에, 그 사업들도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룰 수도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 것이 앞으로 또, 어, 무진장 생활권 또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서도, 어, 또 화장장 설치를 논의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, 어, 이 부분에 대해서, 어, 우리가 한다 안 한다 우리 지역이 그건 논한 바는 없지만은 앞으로 이루어지는 사항이 있을 때는, 어, 분명히 의회하고 상의를 해서 하도록 하겠다. 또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받들어서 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예, 답변 잘 들었습니다.
예, 우리 행복생활권에 있는 그분의 지금 답보 상태에 있지만 또 조금 전에 군수께서 설 답변이 있었습니다마는 그 무주 진안장수 우리 접경 지역에 본의원은 그쪽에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검토해봄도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. 어떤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